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능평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정말 공기 좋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집 찾으신다 그러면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대지는 육십오 평에 해당합니다. 건축 면적은 오십일 평형이고요. 그리고 건물 외관 보시면 하부부터 상부까지 전부 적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세대당 두 대씩 직렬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선 내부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가 보시면 신발장, 전실 충분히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좌측 보시면 신발장 총 여섯 칸 공간으로 나와 있는데 전부 코팅된 거울로 되어 있어서 전신 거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들어가 보시면 좋은 거는 안쪽에 센서가 있어서 자동문으로 문이 열리고요. 자, 집에 대한 전체적 느낌 한번 보시고요. 소재도 조명도 그리고 바닥에 타일도 고급스럽고 화사하게끔 집이 꾸며져 있습니다. 우선 거실 공간 보신다 그러면 주방 바로 옆쪽으로 엘디케이 구조로 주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위에 천장에 공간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 집의 제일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에 싱크대 상판이 굉장히 커요. 지금 여기 있는 상판은 칸스톤으로, 칸스톤 소재로 위에 싱크대 상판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앞쪽과 뒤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레인지 같은 경우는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 사용하고 있고, 또 수납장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에는 전기 오븐 레인지 한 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수납 공간 보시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시스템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두 대짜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 층 공간 같은 경우는 총 여기는 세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 층에는 거실, 주방, 방 하나, 여기는 세탁실이고요. 거실, 주방, 방 하나에 게스트용 화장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좀 작고요. 대신에 위에 화장실이 게스트 화장실 포함해서 총 네 개의 화장실이 있고요. 이 집 구조 같은 경우는 일 층, 이 층 해서 방 세 개, 그리고 삼 층에 거실형 굉장히 커다란 멀티룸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 공간이고요. 방 공간 사이즈는 아담한 편입니다. 계단식 이용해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계단 높이는 십구 센티미터, 올라가신 높이에 무리감 없고요. 그리고 계단 폭도 일 미터 이십 나와서 계단 폭도 충분히 여유롭고요. 자, 첫 번째 나오는 안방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안방 공간 보시면 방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여기는 지금 한 바닥 면적당 이십 평이에요. 일 층 이십 평, 이 층 이십 평. 그리고 위에 이따가 올라가 보시면 굉장히 커다란 멀티룸 공간이 또 나와서 쉰한 평 공간 사용하고요. 그리고 안방 옆쪽에 드레스룸 공간 보세요. 지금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장은 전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굉장히 엣지 있게 색감 보시면 세련되게 화장실 공간 꾸며놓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대림 바스 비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욕조, 각진 욕조, 디자인 들어간 욕조 설치되어 있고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습기 뺄 수 있도록 환기창도 다 있습니다. 자, 옆에 공간을 이동해 보실게요. 바로 옆쪽에 지금이 세 번째 화장실 공간이고요. 지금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위에 채광창인데 환기창은 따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층고 높이가 일반적인 집보다 사십 센티미터가 훨씬 높아서 집에 대한 개방감도 좋고요. 여기는 짠, 작은 방이고 자녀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가 집이 좋은 건 집의 위치가 초등학교랑 거리가 멀지가 않습니다. 집까지 올라오시는 길은 좀 꼬불꼬불한 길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올라오시는 길은 조금 불편해 보일 수도 있는데 막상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칠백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도보로 십 분이면 충분히 통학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 층의 멀티룸 공간. 여기가 열두 평 공간을 통으로 사용하고요. 좋은 건 다락 공간인데 천장 높이 보시면 다락이 아니고 전용 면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바닥 면적만 통으로 열두 평을 사용하니까 굉장히 큰 사이즈의 거실, 원하시는 용도로 레이아웃 짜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끝쪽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은 멀바우로 짜 놓았고요. 옆쪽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얹혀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네 번째 화장실, 화장실은 총 네 개고요. 그리고 위쪽에 환기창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룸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따로 한 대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야외 베란다 공간 보실게요. 자, 외부에서 야외 테라스도 사용하는데 프라이버시적으로 위에서 파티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서울이랑 멀지도 않고 또 초등학교도 도보로 갈 수 있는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려봤는데요. 어떻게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